일단은 골드부터 가야죠.
상현아, 세세하게 가자. 포탑골드 먹다가 왜 죽어가지고 삼백 원 줬어? 사백 원 줬어 왜? 어시까지? 갑자기 궁금해서.
여보세요.
네네.
헬스님, 뭐 저를 이제 뭐 코칭 시켜주겠다고.
네. 물론 아직 저희 내부 코치진들과 협의는 안 됐는데요.
네.
혹시 아니 플레이를 진짜 마음 갈 마음이 있다면
아, 저 있어요. 원래 진짜 한두 판 꾸준히 해가지고 계속 그 하려고 해서 올라가려고요, 진짜. 그래서 다음 자나 때 때는 플레 매물로 나가고 싶긴 했어요.
음, 플레 매물로
너무 내가 이제 실딱이 냄새도 나고 보여준 게 좀 없는 것 같으니까 집중해가지고 뭐 가끔씩은 롤데이를 할 수 있긴 한데 뭐 계속 롤데이를 하겠다는 건 아니지만, 근데 만약에 뭐 코칭이 들어가고 뭐 계속 뭐 하신다고 하면은 저도 뭐 일주일에 몇 번은 날 잡아서 뭐 롤데이 해서 하면 되니까.
일단 그러면 그 요즘 솔랭을 돌리면 어떤 것 같아요?
예. 솔랭이요? 뭐 상, 상체가 잘하면 이기고.
네.
아, 근데 실버는 어쩔 수가 없어. 거기는 오 대오 한타라는 게 이루어지는 곳이 아니에요. 아시잖아요.
그렇긴 하죠. 저도 관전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곳은 아니 오 대오가 안 일어나. 그냥 알잖아, 얘들아.
일단은 일주일 정도 솔랭을 돌려보시면 제가 조용히 솔랭 관전 한번 해볼게요. 시간이 날 때.
아, 네. 그 어떤 걸 코칭해 주신다요?
그러고
만약 한다면?
일단 뭐 어떻게 해서든 티어를 올릴 수 있게?
아, 근데 이제 예.
일단 저도 솔랭에서 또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모르는, 이 팀 게임이랑 솔랭은 다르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저도 좀 지켜봐야 될 약간 그런 거죠. 이제 병원 가면 일단 진찰을 하잖아요.
예. 진단.
근데 아직은 진찰을 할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코칭 전 그걸 좀 뽑고 싶다는 거죠. 저의 그 문제점이나 플레이라는 걸.
네, 견적 좀 보고 견적 좀 보고 안 되겠다 싶으면 저도 이제 손절을 하고.
예.
<laughs>
아니 근데 생각해보세요. 견적이 안 나오, 나오면은 저 혼자도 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견적이 안 나오면 혼자 갈 수 있다?
아니 견적이 나오면.
아, 견적이 나오면 그 대신, 그 대신 시간이 오래 걸릴 수도 있죠.
예. 아.
갈 수는 있는데 판수도를 해가지고 일 년이 걸릴지 이 년이 걸릴지 그건 모르죠.
예. 아, 그렇게 오래 걸릴 거다?
네. 왜냐면 이제 중간에 멘탈 터지고 이러면은
에이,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을 것 같은데 내가 무슨. 아, 판수 박아서 플레이는 좀 금방 가지 않을까 얘들아?
뭐하러 건설사한테 맡기냐.
보면은 이제 그 있잖아요. 뭐냐면 뭐 또 설마 피에스님의 뭐 심해 원딜의 안 좋은 습관 열 가지 뭐 이런 거에 제가 한 뭐 여덟 개가 들어간다던가. 뭐. <laughs>
뭐 그럴 수도 있죠. 왜냐면 어차피 저도
지금보다 더 많이 버는데.
네.
신년에 좀 코칭 컨텐츠를 좀 많이 하려고 했었거든요.
어.
그래서 그 아예 유튜브 멤버십 회원, 네, 멤버십 회원분들 데리고 와서 이제 뭐 자랭팟을 한번 키워본다거나 약간 이런 거를
하, 재밌긴 하겠다. 네.
그래서 실버라는 거임.
구상하고 있었는데 자나 때 기회가 와서
그런 거 안 따지고
네.
이번에 이제 참여를 하게 된 거거든요.
올라가는 원딜들 많음.
일단 제가 일 호 환자는 맞잖아요. 실딱이, 만년 실딱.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는 만약에 코칭을 받고 싶다면 다이아도 한번.
원래 이게 실버에서 골드로, 골드에서 플레로,
네.
그냥 너는 탑으로 라인이나 바꿔.
플레에서 다이아 하위로, 다이아 하위에서 다이아 상위로 이 step by step으로 있거든요.
원딜 하려면 마인드부터 뜯어 고쳐야 함.
그쵸. 근데 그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뼈속부터 탑신병자인 놈이.
뭐냐면 지금 제가 실딱이긴 하지만 사람들의 기준으로 봤을 때 골드는 혼자서도 충분히 갈 수 있다 이 얘기는 했어요.
그러면 본인이 한번 돌려보다가 벽을 느끼, 느낄 때 한번 연락을 주시는 건 어때요?
대부분의 사람들의 눈으로 봤을 때. 어, 그것도 좋죠. 근데 아니면은 그냥 말씀하신 것처럼 일주일 동안 한번 봐보세요.
네.
그래서 아, 이 종자가 좀 어디까지는 할만하겠다 이러면은 제가 노력해 보겠습니다.
아, 나 이거 손해인데, 근데. 나는 실버 이인데.
아, 뭔 소리야. 나 지금 승급전 안 봤다. 배치 안 봤어. 지금 하자고요?
나, 나 너랑 했을 때 이 패 한 거 알지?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나도 니랑 했을 때 이 패 한 거 알지?
그 이 패 어떻게 나왔는지 알지?
그 이 패 내가 못해서 안 한 거 알지?
<laughs> 오케이. 피에스님, 채점
네.
아, 진짜 채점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아.
냉정하게 해주세요. 진짜 분석, 그 과학적인 분석으로.
와,
아, 뭐 얘가 이니시 잘해서 그거 했다 보라 이런 거 말고 그냥 진짜 원딜이 잘했는지 서포터가 잘했는지 이것만 딱 봐주세요.
저 진짜.
두 분 듀오 돌리면 골드는 그냥, 그냥 쉽게 갈 것 같은데.
아니, 골드는 솔직히 혼자서 해도 가죠.
아, 무슨 말씀이세요? 저는 골드입니다, 원래.
얘 때문에 가는 게 아니라.
<laughs> 저는 골드예요.
아니, 골드는 원래 혼자서도 가요.
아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좀 그렇죠.
쟤랑 같이 해서 가는 건 말이 안 돼.
예, 아이. 아.
아, 진짜.
아니, 저는 골 삼이었습니다, 이게.
아, 나도 원래 플레 종자였어.
그러니까요.
따지고 보면 시즌 쓰리 때.
예?
시즌 쓰리 때요.
시즌 쓰리면,
칠 년이요. 지금 십, 십일이에요, 시즌 십일. 어? 팔 년이네, 팔 년.
시즌 쓰리면 까마득하네요.
아, 내가 고... 아, 진짜 이번에 제대로 해보자. 어. 카이사 나쁘지 않아. 원래 왜냐면 올라갈 때 오! 아, 지가 잘하는 줄 알아.
조졌다.
삼이라가 진짜.
조졌다.
아, 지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느낌이 싸하다, 이거.
야, 몰가싸해.
느낌이 왜 이렇게 싸하냐. 당연아.
제 S랭크 달성도 못하는 놈이야.
이 티어에 삼이라가 나온다는 걸 의심을 한번 해봐야 돼.
아, 반대로 생각하면 돼. 의, 아무것도 아니야. 삼이라? 껌입니다, 여러분.
의심을 한번 해봐야 돼, 이거.
와, 근데 자나테 수준당 top 다르긴 하네.
와, 막, 아, 나 방금 풀, 풀 Q 했어야 되는데,
인연들이
이거
와.
그래도 실버만큼은 하는구나.
잡을만 했는데 킬각 살짝 나왔는데 아쉽다잉.
와, 이거 방금 나 머리에서 너무 그 브레이크 걸렸어.
지금 피에스님이 본다고 생각을 하지 마. 오케이, 카직스 합류한대. 쟤네 와드 안 돼 있으니까. 와드 안 돼 있다 이거. 뭐 뭐해? 왜 빼? 왜 빼는 거야?
아이, 저거 찍어달라 그래서 찍느라, 찍느라.
뭐?
우리 영역을 지키고 저들의 영역을
보고.
예, 아, 이거 미니언 왜 이래. 아, 아, 이거 좀만 기다렸다 하지, 이거 애매했는데.
야, 이거 아칼리 있다? 이, 이 필요, 이 조심.
아.
조졌다 이거. 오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막아줄게, 막아줄게.
아, 현재야 이거 안 오니 이걸?
아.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삼이라. 큐. 아!
빼 빼 빼 빼 빼.
아, 나 진짜. 아니, 이거는 근데 못 들어가는 거였어.
야수에게
아니, 웨이브 저거 대포 가져와서 넣었어야지. 아니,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였다니까. 방금 뭐 여기서 내가 플래시 안 썼는데.
카직스가 들어간 게 잘못된 거긴 했는데 뭔가 호, 우리 호응도 잘 안 맞긴 했어 사실.
소나기에 잠식당하기엔 너무 아름다운
호응을 좀 잘해주면 좋았는데 우리가. 아직 안 갔네.
집 안 갔다.
오케이 오케이.
원딜 안 갔어.
빨리 압박. 요거 압박 내가 할게. 그냥 집 보내면 타, 타워 털어?
바꾸고 말.
빨리 털면 돼 이거. 지금 갔으니까.
나 올라갔다 올게.
왜 왜 이거 털자니까?
아니, 아니.
주는 할 수 없으면 아무거나 끝까지 하루 십 편씩
포탑 안 된다.
왜 안 돼? 포탑이 왜 안 돼?
해도 공부 못 크크.
아니 이유를 얘기해봐. 포탑이 왜 안 돼? 아 제발.
아.
아 제발. 아니 포탑이 왜 안 되는데 이유를 얘기해봐. 포탑이 왜 안 돼? 아! 아니 날 왜 버려?
아니.
아니 도대체 어디 가는 거야? 아니 같이 왔으면 그거 아니 이거 그브가
아니, 미드 한번 봐줄라 그랬지.
무리한 카직스 따라 들어가서 풀 빠진 따효니
안 내낼 수 있었어 이거. 너 왔으면.
아.
아칼리 한테
아 진짜.
다 물결표 효니의 신뢰도정 진행 아쉽게도 실패로
아.
아 이거는 아 이거 진짜 피에스님 얘기 듣자.
끝났습니다. 물결표 내일부터는 또 다른 본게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게 팩트예요 님들아. 그냥 누구 잘못도 아니고 그냥 들어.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카사딘 신고할 거야. 네.
생각보다 되게 직관적인 실수를 하셔서 오히려 좀 코칭하기 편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 그 피지컬 갤러리 팀 채널 쪽에 제가 몇 개의 사진을 올렸는데 일주일 동안 솔랭 돌리시면서 그것만 한번 신경을 써서 해봅시다.
네.
그것만.
이거 다이브의 조건이요?
그거랑 그 위에 두 장면이 있거든요.
아,
일단 다이브부터, 다이브가 과연 이게 맞았나 틀렸나 그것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잘못해서 효니야 자나테로 자극해서 미안해.
일단 다이브를 하면 안 되는 상황이긴 했어요.
다시는 안 놀릴게.
음.
제발 롤 말고 다른 게임 해줘.
다이브를 안, 한, 안 해야 되는 상황은 왜 그러냐? 빅 웨이브도
네.
부탁이야.
아니었고
우리가
예.
제삼자의 개입 가능성 너무나도 컸어요.
말실수했어. 제발 중겜해줘. 미안해.
왜냐면은 아칼리가 내려오고 정글 시야에서 보였는, 보인 뒤 꽤 시간이 오랫동안 지났는데도 거기 묶여 있었거든요.
네.
그리고 카직스는 육 렙 전 카직스예요.
네.
그래서 최소 뭐 한 명 더 있으니까 괜찮지만 사실 그런 저렙 다이브는 우리 미드까지 와서, 그러니까 사 대 이 다이브가 아니면은 굉장히 좀 힘들어요. 그래서 사실 다이브를 하면 안 되는 상황이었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백 핑을 찍어야 돼, 카직스한테. 그럼 이제 그런 말이 나올 수가 있어요. 아니 그러면 카직스가 백 핑 찍고 기분 상해서 던지면 어떻게 하냐, 그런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이게 자나테
저 티어니까.
네.
초기화되지 않은 상태인데도 이 모양이랍니다.
근데 그런 정글러를 데리고 이기기 힘듭니다.
따하하.
애초에 그런 정글러면 이기기 힘든데 그렇다고 해서 들어줘서 우리까지 다 망한다? 그럼 더 이기기 힘들어져요. 그거는 그냥 백 핑을 찍어서 아직 다이브 안 돼, 가야 돼, 이렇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솔랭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럼 현재 판단이 맞았네.
아니 정치질 안 당하려면 다이브 해야 되는데.
아, 그리고 나는 핑을 찍었잖아. 이거 대포 미니언이라도 있어야, 그러니까 이게 대포가 맞아주면서 할 수 있어서 다음 웨이브 때 하려고 핑을 찍은 거였어.
네. 진짜 다이브하기 좀 어려운 상황이었고 사실 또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할 거면.
뭐 그리고 만약 그럼 진짜 한다 그럼 스펠 체크나 이런 것도 됐어야 되는데 사실 그런 거 없이 그냥 어 카직스 왔으니까 해보자 이거였죠. 근데 미드 쪽은 이미 내려온 상황이었었고 그래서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것 중에 포탑 골드, 그러니까 직관적인 실수 중에 하나가 포탑 골드에 너무 얽매이는 것 같아요.
맞네.
이거는 그 팀 스크림에서도 그렇고 약간 포탑 골드를 뜯어야 돼, 저거는 못 참아, 약간 이런 게 있는데 그 뜯으러 가기 전에 상황 한 번만 파악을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네.
사실 딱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그리고 이제 팔 분부터 게임이 터져서
아니 나도 이랩 때, 아 이게 그러니까 계속 눈에 킬각이 한 번씩 보이는데 브레이크가 걸려.
아니 이래 이랩 안 된다고 잘못 본 거 잘못 안 됐습니까? 이거 왜 지적 안 하십니까?
뭐 뭐 뭐.
이랩 되는데 안 된다고 착각한 거.
피에스님이 본인들은 흔히 코칭으로 플레이 보낼 수
아, 아 그거는 뭐
그걸로 데스가 나오진 않았잖아.
있다는 건방진 소리
아니 이랩이
근데
했다는 게
그러니까, 그냥
이랩 돼서 그 탈킬 딴 건데 네가 몰라가지고 그거 안 들어갔잖아.
사실인가요? 그렇게 하루 이틀 해보면 아차 싶으실 텐데.
된지 몰라가지고.
안 들어갔는데, 그러니까 그 안 들어간 게 어차피 우리는 이미 스펠 빼놓은 상황이라 쟤네가 무리하게 나오면 킬각 잡을 수 있었잖아. 그건 사실 상관없는 거잖아.
우리가 아니라 원딜이.
그러니까 이제 뭐 그거는 이제 뭐 아쉽다 정도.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게임이 터진 건 아니잖아요.
그치.
우리는 세세한 거를 피드백하는 게 아니고 게임을 어떻게 하면 이게 터지냐 안 터지냐 요것만 고치면 돼요.
근데 세세한 것까지 가야 다이아 다이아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요것만.
이런.
일단은 골드부터 가야죠.
상현아, 세세하게 가자. 포탑골드 먹다가 왜 죽어가지고 삼백 원 줬어? 사백 원 줬어 왜? 어시까지?
그건 내가 못했어.
<laughs> 그거는 데스가 나왔잖아. 그거는.
아 이게 훈훈하게 게임을 이 뭐야 끝내고 싶었는데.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냥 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이게 훈훈한 겁니다.
아
그냥 하는 말입니다.
피에스님, 우린 이게 훈훈한 겁니다. 이렇게 지적을 해야 돼요.
아 그럼요.
더 갈궈주세요, 저희를.
상현이가 저 팰 때가 제일 훈훈해요.
울려, 저를 울려주세요.